뭐 드레이븐 하는 사람이 거의 정해져 있긴 하지만 호똥이씨의 드레이븐이었네요. 갈리오 렉사이가 근데 좀 무섭다.
파이크 아크샨. 헤이스트인 것 같은데 이 사람?
어이, 저쪽은 뭐 다들 장인이네. 70만, 58만, 30만, 110만, 60만 그냥 어? 하지만 우리도 100만이 2명. 야, 니레야 우리가 해냈다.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드레이븐 렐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 일단 숨만 쉴게요, 형. 솔직히 숨도 못 쉴 것 같긴 한데.
좀 빡센데 조합이. 아, 난 렉사이는 진짜 싫은데. 아, 챔피언 진짜 나 너무 싫은 챔피언들이 많네. 우리 팀 CC기도 모자라고. top이 막 오른 같은 거 해주면 진짜 난 편한데 트리스탄 상대로는 좀 힘들겠지만 top에 칼챔 메타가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오른 같은 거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일단 갈리오 1레벨 못 찍었나 한번 확인해볼까? Q? 오케이. 뼈방패는 좀 치사한 거 아니냐? 계속 라인 여기서 고정시켜놓고 갱 압박을 받게 하고 싶은데. 아, 나 3렙 찍고 하지? 아이고, 안되겠다 이건. 에이, 어렵다 어려워. 갓?
나이스.
귀환을 끊을 거면 끊고 끊기 싫으면 끊지 말지 왜 까불어. 갈리오 텔레포트. 오, 렐 땄고.
어, 딱.
하나 더? 하나 더?
아, 아, 너무 아깝다.
오, 드레이븐까지? 아, 점멸로 산 거야?
응.
스펠 체크해놔, 스펠 체크해놔. 다 빠졌나?
아, 진짜 스펠 체크 안 하는데. 오늘만 한다.
미드에서 CS 이렇게 사이좋게 파밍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. 아!
어, 아, 나이스.
제발! 어! 와, 저기서 체력 재생이 딱 되네.
너무 아깝다.
그래도 땄으니까 됐어.
나이스, 우리 팀.
2100원 드락사르나 요우무의 신발? 깡드락사르. 아니, 난 1포 요우무로 가. 마치 2tier 신발을 신은 것 같은 효과. 아, 까비. 와, 나이스.
나이스 탑.
트타 노플. 이게 아칼리?
아래 둘. 땀나면 갈리오 텔에 아칼리도 텔 타고 나도 뛰어가는 중.
아, 이겨, 이겨, 이겨.
여기 렉사이 조심. 아이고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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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너무 아쉬운데?
아유 씨 뭐야 이게. 대참사야.
이제 안 아쉽지.
나이스.
엥? 솔킬은 좀. 어어? 너까지 죽으면 이건 좀 곤란해.
레나테라도 죽어줘야겠다.
아래 렉사이.
미드로, mid 뚫어야 되는데.
이거 mid 먹자 먹자. 헤카림도 아래 내려와서 힘 좀 해서 아래 3명 3명 따나?
어,
땄다.
내가 먼저 말려.
아이고.
아이고,
노플. 트타도 노플, 렉사이 노플, 갈리오 노플.
1차는 먹었다.
상대 상체 3명 다 빠졌고 bottom은 렐 있고 아래 렉사이.
됐다. 할만해, 할만해. 혼쭐 내, 그냥.
상자 2개.
칼, 칼치 막았어, 칼치 막았어.
아니 감히 우리에겐 샤코가 있는데. 어차피 땄어, 어차피 땄어. 나이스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아니 샤코 상자가 이렇게 많이 깔려 있는데 이걸 뒤로 와?
큰일을 해냈다.
뭔 소리야. 너의 깜짝 상자가 해낸 거지 네가 해낸 건 아니야.
그런 듯?
상자한테 감사해. 싸움 각 조금 봐도 되나? 궁 15초. 렉사이 궁 돌고.
오케이, 오케이. 맞는 소리 있다, 나.
안녕. 천천히 천천히.
할만해, 할만해. 근데 불들이 터진다고. 넥살.
아, 처형 못 박았어.
아, 두 번 봐, 두 번 봐.
어차피 딴 거 같은데? Nice.
아, 저
Top을 저건 내가 못 막아줘.
스타한테 휘둘리면 안 되는데.
괜찮나? 궁 없이도? 근데 워낙에 세서 될 것 같기도 하고.
어, 이기네?
와, 세다.
아, 칼리도 사기챔인데?
아칼리 사기챔인 듯? 물몸 이거 둘이서 미는 거 맞냐? 나 모르겠다.
물론이지, 물론이지. 일단 나 먼저 도망칠게.
그래 그래. 나도 이제 도망칠게.
어어, 이거나 먹어라.
하하.
아하하.
멍청이들.
진짜 빼는 건 너무 귀찮고.
나 집 가고 싶은데 여기 얘가 괴롭혀. 강타 박는 거 봐. 봤어 방금? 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. 드레이븐 마법사의 최후를 오히려 좋아. 우리의 데미지 더 강하게 들어가. 야 이거 mid와 mid와.
물론이지.
야 이 헤카림이랑 아칼리 너네 궁극기 쿨템 꽉 차 있으면 안 돼.
자발 뺐, 자발 뺐어. 제발 때려줘, 제발 때려줘. 때려주세요.
공포 공포 해내 해내 펜리르
제발 때려주세요. 제발 때려주세요.
이거 나이스.
나이스.
피해 갈리오.
오케이, 돌풍 뺐다.
내가 갈리오 좀 봐줄게. 빼주고.
어, 이거 좀 아프다.
어,
끌었어?
맞는 소리. 오케이, 오케이.
아, 드레이븐 봤어? 드레이븐 봤어? 나 때리는 거 봤어? 야야야야야야, 니 분신 죽, 니 분신 죽어!
아, 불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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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불신.
니 분신 죽어! 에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뭐야 이거?
아, 에바야, 에바야. 너는 왜 죽어?
괜찮 괜찮 괜찮. 렐 노플, 렐 노플.
응, 응. 나이스.
오케이.
기가 막혔다. 기가 막혔다. 두 번, 두 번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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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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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왜 끌었어, 나 죽는다. 어, 나이스, 나이스.
Nice, good. 됐어 됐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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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아칼리.
아, 근데 상대가 그냥 4명이 저기.
어? 우리도?
어, 이건 좀? 어, 이건 좀?
어?
어, 이건 좀?
나 죽으면 바로인데?
어, 이건 좀? 어, 이건 좀? 너무 신나게 들어갔는데? 너무 신나게 들어갔는데? 용은 주고, 용은 줘도 돼. 괜찮아. 어쩔 수 없어.
여기서 렉사이 한번 끌자. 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에, 터뜨려봐, 터뜨려봐, 터뜨려봐.
제발 때려줘, 제발 때려줘. 제발 터뜨려줘. 터뜨렸어.
에, 안녕하세요. 넌 할 수 있어, 펜니르.
들어 걸었어.
응, 안녕하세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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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녕하세요. 나이스.
Quadra kill. 끝낼 수 있나?
안녕하세요.
끝내진 못하겠다. 이거 밀고 바로 갈까?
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?
애매애매애매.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아, 미치겠다, 저 템.
위에 렉사이 보자. 같이 보자.
렉사이 보자. 아, 안녕히 계세요.
응애.
아니, 아, 왜 안 쳐?
아! 얘네들 왜 이렇게 단합이 안 맞아?
아, 안 쳐.
너무 맛있어? 응, 나 이제 5,000원 있어?
세상에 제일 맛있어.
이거랑 수호천사랑 가엔 살까? 아니, 수호천사랑 가엔은 똑같은 건데. 가엔의 초식에 사야지.
어, 개 많아, 근데. 못 들어온다, 얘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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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밀어 밀어.
어, 그거 맞냐? 혹시 그거 아닌 것 같은데?
괜찮아 괜찮아. 안 괜찮은 거, 아니 괜찮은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해줬거든.
오케이, 아래 처형. 여기! 쏙! 딜이 안 되네. 갈리오베리아? 여기?
어, 나이스. 탈진 걸어줘. 어떻게 살았어?
나 레이저 한 대 맞고 나왔어.
잘했어.
Good. Carry.
이제, 아,
GG.
세긴 세네. 고생.
요 정도? 특별히 헤카림 줘야겠다.
아, 형 주긴 했는데, 예. 다음에 받으면 되죠, 뭐.
Nice GG.